우리 민주당 조국혁신당 법사위원 일동이 현재 작금 벌어지고 있는 윤석열 구속 취소 사건에 대한 검찰 특수본과 검찰총장 사이에 혹시나 있을 수 있는 갈등 관계가 있다고 생각하고 그걸 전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검찰은 누구를 위해 무엇을 바라고 망설이는가? 검찰은 금일 법원이 동의할 수 없는 취소 결정에 대해 형사소송법상 명백히 규정되어 있는 대로 즉시 항고하라. 형사소송법 제97조 보석 구속의 취소와 검사의 의견에서는 구속을 취소하는 결정에 대하여는 검사는 즉시 항고를 할 수 있다고 명시되어 있다. 검찰이 윤석열에 대해 구속 기소한 것은 구속기간에 아무런 문제가 없기 때문에 기소한 것이 아니었는가? 구속 취소 사건의 심리 과정에서 윤석열 측의 부당한 주장에 맞서 싸운 것도 구속 기소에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고 판단했기 때문이 아닌가? 그러므로 검찰이 현 상태까지 자고 우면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은 그 자체가 자기 부정이자 자기 모순 아닌가? 초유의 내란 수괴를 국민 누구도 납득할 수 없는 사유로 풀어주는 것은 역사의 대역죄를 짓는 일이다. 검찰이 고민하는 듯한 모습으로 비치는 것 자체가 자기 부정이자 제2의 서부지방법원 테러 사태의 원인이 될 수도 있다. 검찰이 생각해야 할 것은 오직 국민뿐이다. 국민을 지키는 것은 오직 자고우면하지 않고 지금 바로 즉시 항고하겠다고 발표하는 것이다. 우리는 기억합니다. 1월 24일 법원은 검찰의 구속기간 연장을 불허하였습니다. 재신청에도 또 불허하였습니다. 당시 공수처로부터 넘겨받은 윤석열 피의 사건을 즉시 기소하면 아무런 문제가 없을 터이었습니다. 심우정 검찰총장은 전국의 검사장들을 불러 모아 토론을 핑계로 26일 늦게서야 기소가 되게 하였습니다. 그 결과가 법원에 의한 구속 취소 결정입니다. 이 사건 수사 주체는 검찰 특수본입니다. 심우정 검찰총장의 승인하에 이루어진 특별수사기구입니다. 본부장 박세현 고검장은 직을 걸고 법원의 구속 취소 결정에 즉시 항고하고 윤석열 석방지휘를 하여서는 아니 됩니다. 헌재가 위헌 결정한 구속집행 정지 사건과 보석 결정 사건과 구속 취소 사건은 엄연히 다르기 때문입니다. 검찰은 국민의 공복으로서 본분을 다하기를 바라고 역사 앞에 죄를 짓는 우를 범하지 말라. 신속히 즉시 항고하라. 2025년 3월 7일 11시 50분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더불어민주당 조국혁신당 위원 일동입니다.